부탁드리고요. 모두의 제가 세 가지 논점을 먼저 좀 던지고 좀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주거 문제라고 얘기했을 때 이 주거라는 단어를 사실 이제 부동산으로 바꿔버리면 이건 사실 이제 저출산, 청년의 문제로 굉장히 직결된다라고 그런 이미지를 많이 가지고 계시고, 특히나 저출산과 관련해서 이 주거의 안정성이 떨어지면서 젊은 친구들이 결혼과 출산을 이제 지체하거나 연기하는 그런 강력한 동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근 한 20년 동안 굉장히 의미 있는 통계 자료가 하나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젊은 친구들의 그 사회 이동은 굉장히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교육과 취업을 위해서 그것들이 이제 비교 우위에 있는 지역으로 끊임없이 이제 이동을 합니다. 사회 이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만, 통상적으로 우리 라이프 사이클 이론에 따르면 이제 나이가 드실수록 굉장히 이제 안정적인 성향들을 선호하기 때문에 주거를 옮긴다는 것은 사실 굉장히 위험한 선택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제 60세 이상이 되면 주거의 이동을 하지 않는다라는 게 이제 보편적인 저희들의 감각입니다만, 최근 20년에 걸쳐 가지고 특히나 우리 주거의 비용이 굉장히 비싸다고 얘기하는 이제 강남 3구 같은 경우에 75세 이상의 지방에서의 사회 전입자들이 뚜렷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75세 이상이면 굉장히 이제 삶을 정리하거나 굉장히 이제 안정적으로 이제 거주 지역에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75세 이상이 살림을 정리하고 도시로 들어온다. 그것도 굉장히 이제 주거 비용이 높은 권역으로 들어온다는 것은 사실은 주요 선진국 중에서도 초고령화가 굉장히 진행된 일부 국가의 사례에 불과합니다. 근데 그게 고작 이제 14.8%에 달하고 있는 한국 사회에서 특히나 목격되고 있다는 것은, 특히나 내년 2020년이 되면은 우리 55년생부터 시작하는 베이비 부머의 선두세대가 이제 65세에 진입하게 됩니다. 굉장히 많은 그 인원들이 긴 시간에 걸쳐 가지고 이제 은퇴를 하게 되고, 특히나 이제 간병과 의료 서비스의 주된 소비자로서 이제 부각이 될 텐데, 이분들에 대한 사회적 이동 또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한국에서 이슈가 될 것 같다. 따라서 결국 주거 문제라고 했을 때 이것은 저출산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고령화의 문제와도 직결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에 저희 첫 번째 논점이고요. 두 번째는 어쨌든 최근에 이제 인구 이슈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하나씩 보면요. 이 얘기가 될 것 같은데, 3월에 발표된 장래인구 특별 추계입니다. 특별이라는 글자가 들어갈 정도로까지 최근 5년 동안의 변화를 반영 못했기 때문에 사실 그걸 반영하기 위해서 이제 신속하게, 긴급하게 이제 발제가 된 거죠. 여러 가지 이제 변화가 있습니다만 저는 제일 큰 거는 이거 하나라고 봅니다. 2015년 센서스 결과의 추계에 따르면 우리가 이제 자연감소가 2029년이라고 봤는데 올 3월에 이제 특별 추계에 따르면 불과 3년 만에 10년이 앞당겨져서 자연감소가 올해 이제 시작이 되는 걸로 나왔습니다. 자연감소가 결국 이제 출생자 빼기 사망자의 숫자거든요. 이게 이제 불과 2, 3년 만에 10년 이상 앞당겨졌다라는 것은 다른 기타 인구학적 통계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결국 인구학의 가장 중요한 논점은 저출산분의 고령화입니다.
이게 이제 지속 가능하냐라고 놓고 봤을 때 결국 저출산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줄어들게 되면 분모가 되겠죠. 분자는 가만히 있더라도 해당 사회의 지속 가능성은 굉장히 떨어진다. 이런 차원에서 놓고 본다면 당연히 인구의 이동 같은 것들도 다시 눈여겨봐야 되겠다. 지금까지 이제 한국에서 굉장히 많은 작업들을 했습니다만 인구의 정확한 추계가 좀 힘들었던, 물론 구조적인 이유도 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이유가 사실은 자연 증감 플러스 사회 증감이라는 파트까지도 감안을 해야 되는데 소위 이제 유령 인간화가 되어 있는 사회 이동이 제대로 적절하게 반영이 되지 않음으로써 현실 상황을 제대로 설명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결국 이제 인구가 이동한다는 것은 그 결과물로서 놓고 본다면 특정 지역에는 집중이 되고 또 특정 지역에서는 과소가 발생합니다. 결국 가장 좋은 거는 이 포트폴리오가 이렇게 다양화되는 것인데 도시 부분으로는 사람이 몰려들고 집중화가 진행이 되고 있고 농촌 지역, 특히 지방권역 같은 경우에는 과소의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사실 이 두 문제는 말씀드렸다시피 사람들의 사회 이동은 굉장히 자연적이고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에 의해서 움직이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물이 이렇게 불균형적인 상황으로 양극화가 심화되는 느낌으로 간다면 결국 이제 집중된 도시 권역에서는 한정 자원을 나눠 가지려고 할 때 발생하는 굉장히 치명적인 어떤 대결들이 발생하게 되고요. 지방 권역은 굉장히 많은 자원을 가지고 있음에도 이것들을 다시 한번 재활용할 수 있는 거리들이 기본적으로 사라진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겠죠. 그 결과물이 사실은 이제 사회 이동을 한층 재촉하는 상황을 만들게 됩니다. 결국 우리가 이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30, 40년 이상 국토균형 발전론이라는 굉장히 큰 슬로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만 그게 사실은 효과성보다는 양극화라는 굉장히 좋지 않은 결과를 낳았다. 결국 그런 것들이 지방 권역에서는 소위 이제 주거의 문제, 또 도시 권역에서는 또 다른 형태의 주거의 문제로 연결이 되고 그런 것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생활 갈등으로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생활 갈등이라고 얘기했을 때 사실 우리가 이제 복지 이슈를 연결하면 되는데 굉장히 많은 복지 이슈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라이프 사이클에 따르면 어쨌든 초기에 발생하는 가장 중요한 복지 이슈는 주거 문제거든요. 우리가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에 진출할 때 역시 이제 주거의 안전성, 주거 복지가 가장 중요하고 이후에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자녀와 관련해서 교육 복지가 발생하고요. 교육복지 이후에는 이제 의료복지가 발생하고 이제 그것까지 다 끝나고 나면 은퇴를 하게 되면 노후복지라는 이런 단계별로 복지 이슈들이 발생하게 마련인데 인구의 이동 때문에 이 네 가지 이슈가 동시다발로 발생할 수 있다. 그렇다면 이거에 대한 대응이 있을까라는 게 굉장히 골치 아픈 문제고요. 세 번째 논점은 이런 겁니다. 저희 제목이 사실은 이제 주거복지 문제, 인구 문제와 주거복지가 될 것 같은데 고령자와 관련돼서 주거복지의 핵심은 사실은 이제 복지 정책하고도 맞물릴 수밖에 없는데요. 아까 모두 이제 오 박사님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고령자의 주거복지는 내 집에서 삶을 끝낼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의료와 간병을 위해서 시설이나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예요. 결국 그렇게 된다면 시설복지에서 재가복지로 바뀔 수밖에 없는 한국적인 상황을 감안한다면 결국 고령 인구의 사회 이동도 앞으로는 한층 더 추동될 수밖에 없다. 그런 점을 염두에 두고 좀 논점을 세 가지 좀 정리를 해봤고요. 그거 관련된 이슈들로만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트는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의 사회 이동이 굉장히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빠른 속도로 한국의 그 인구 변화, 변동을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상황만 놓고 보면 뭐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으나 한국보다 굉장히 이제 앞서서 이렇게 좀 늙어가는 사회들의 국가들의 공통점보다 한국의 공통점이 훨씬 더 심각하다는 거죠. 결국 이제 도달의 속도와 영향의 범위가 한국은 굉장히 파격적이고 공격적이다. 결국 한국 사회가 이 변화에 대해서 흡수할 수 있는 동인이 있을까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사실 젊은 친구들이 결혼을 안 하게 되는 거거든요. 사실 가족을 구성한다는 것도 굉장히 위험한 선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젊은 친구들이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이제 다 가족을 구성했을 텐데요. 결혼을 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오늘보다 10년 후에, 20년 후에 나의 가족을 부양함에 있어서 필요한 각종의 자원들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는 굉장히 뚜렷한 신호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족이라는 선택을 했었더랬죠. 근데 지금의 젊은 세대들은 1인분의 자기 인생도 책임 못 지는 판에 사실은 가족이라는 굉장히 위험한 카드를 고를 정도로까지 그렇게 교육도 많이 받았고요. 경험도 많고요. 가치관도 굉장히 다양한 친구들이라는 거죠. 따라서 저출산은 단순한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긴 시간 추동될 수 있겠다. 아까 이제 민 위원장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올해 30만이 안 될 거라는 게 이제 거의 확정적으로 보이는데요. 30만이 30년 후에 결혼 적령기에 접어들면 그중에 우리 지금 이제 0.98입니다만 올해 이제 0.97까지 떨어진다고 얘기하죠. 출산율인데 30만이 결혼 적령기에 들어가서 결혼을 해서 이제 하나씩 낳는다면 15만이 됩니다. 10만 아니고 3만 5천이 되고 3만 5천 합해서 17,000이 되거든요. 그렇게 한 세대가 아니라 대여섯 세대만 뒤로 가버리면, 즉 한 150년 정도만 뒤로 가면 한 해에 한국에서 태어난 출산아 수는 1, 2만도 안 될 것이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 70년, 71년 같은 경우에 100만 넘게 태어났거든요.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 도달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특별 추계가 나온 것도 사실은 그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가장 중요한 근거로서 연금 개혁과 동시에 우리 정년 연장, 어제 오늘 굉장히 뜨거운 이슈입니다만 정년 연장과 관련된 것도 같이 맞물릴 수밖에 없다. 그런 식으로 놓고 본다면 저출산의 문제도 결국 귀결될 수밖에 없다는 게 저의 문제제기고요. 요건 이제 상황인식인데 뭐 안타깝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굉장히 이렇게 시대 상황이 엄중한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준비를 하고 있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판단이고요. 요 그래프는 이제 제가 잠깐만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디플레 논쟁이 한참 뜨겁습니다만, 뭐 디플레인지 아닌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But 디플레라 하더라도 디플레는요, 뭐 우리가 이제 경제학적으로는 굉장히 뚜렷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있죠. 결국 유동성만 공급하면 유동성 공급과 시장의 반응이 서로 이제 뭐 좀 나쁜 말로 하면 뻗대기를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정부가 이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재정을 이길 수 있는 시장은 존재하지 않는 법이니까. 결국 그렇게 놓고 본다면 디플레이션을 뚜렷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금리가 존재하지 않더라도 재정 투하를 통해서 충분히 가능하죠. 문제는 이 디플레이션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가 인구라는 두 단어를 한 단어를 집어넣어버리면 디플레이션이 아닐 수도 있겠다. 디플레이션이 아니면 적어도 제도적으로 경제학에서는 그 방식을 우리는 커버하지 못한다. 이게 한국에서 지금 시작되는 거 아닌가라는 게 굉장히 위험한 문제적입니다만 제 개인적인 판단이기도 합니다. 재정 문제는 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옆에 보면요. 이게 일본의 경제 백서에서 가지고 온 그래프입니다만 흔히 이제 도시화율이라고 표현합니다만 이건 이제 수도권에 한정되어 있는 도시화율입니다. 한국은 이제 수도권이 전체 면적이 한 12%밖에 차지하지 않는데 전체 한국 인구의 51%가 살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집중의 문제입니다. 젊은 친구들은 교육과 취업 때문에 서울로 오고요. 나이 드신 분들은 말씀드린 의료와 간병 때문에 또 서울 수도권으로 집중을 하게 됩니다. 결국 이제 도시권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비교 우위에서 있는 각종의 사회 자원들을 향유하기 위해서 세대 불문 사회 이동이 한층 가속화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요. 그 결과물이 저렇게 뚜렷하게 한국만의 특수성으로 지금 우리가 나타나고 있어요. 다른 밑에 있는 국가들 놓고 보시면 이게 이제 동아시아 국가들인데 기본적으로 이제 수도권, 메트로폴리탄을 확장하기 힘든 동네, 지리적 한계를 가지고 있는 동네들하고 비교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뚜렷하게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개별적으로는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그런데 이 합리적인 선택이 사회 전체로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게 이 합계 출산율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0.98 작년에 이제 합계 출산율이고요. 원래 이제 2015년 추계에 따르면 이게 한 1.14 정도 나올 거라고 계속해서 봤는데 0.98로 떨어졌어요. 올해는 0.9를 지킬 수 있을까라는 정도의 수준인 것 같습니다. 이게 평균치인데요. 평균치라는 얘기는 이제 하나가 늘어난 데가 있고 줄어드는 데가 있다는 얘기죠. 합쳐서 그러는데 저 밑에 이제 지자체별로 가버리면 전라남도 쪽에 있는 해남을 필두로 한 이런 지자체는 워낙 뭐 모수가 작아가지고 사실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 과거에 15년, 20년을 걸쳐가지고 지자체 중에서 합계 출산율 가장 높은 지역들. 물론 중간에 세종이라는 동네가 끼어듭니다. 세종이라는 동네는 통계상으로 노이즈가 심해서 사실 제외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내려가실 분들 다 내려가셨거든요. 그래서 출산율이 계속해서 늘어나지 않을 것 같아서 제외는 합니다만, 그렇다면 그런 이제 인위적인 느낌을 빼고 얘기했을 때 의미 있는 지자체에서의 해남 같은 동네에서 2.42 이상 나오는 출산율 원인이 뭘까라는 얘기인 거죠. 자, 반면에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0.76입니다만 올해는 0.7 초반이 가장 유력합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 두 개가 합쳐져가지고 0.9 수준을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이제 자연 증감만 반영했을 때 이런 결과가 나오는데, 사실 이제 사회 증감을 넣어버리면 더 심각해집니다. 뭐냐면 저도 마찬가지였는데 우리가 이제 지방에 살다가 서울에 오실 때 주민등록을 옮기고 오느냐 안 옮기고 오느냐 이게 가장 커요. 결국 이제 유령인구가 되는 것인데 사회 이동을 감안했음에도 불구하고 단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거주지는 서울인데, 즉 실제 자기가 낳을 자녀들은 0.7 수준으로 계산이 돼야 되는데 저희 주민등록상 행정상 저는 여전히 고향에 가 있다는 거죠. 해남에 가 있습니다. 해남에서는 저의 통계는 반드시 2.42로 추계가 돼서 50년짜리 장기 추계일 때 이제 땡겨버린다. 결국 그렇게 되는 게 되니까 예측 추계가 자꾸 틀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꾸 당겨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국 핵심은 해남에 있는 친구들이 계속해서 해남에 살아야 돼요. 그래서 2.42 이상을 계속해서 놔줘야 적어도 0.98에 지킬 수가 있는데 이 친구들은 보통 20, 30%는 대개 이제 서울에 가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 이제 이 문제가 굉장히 이제 심각한데도 별로 이렇게 좀 접근성이 좀 낮은 이유가 뭐냐면 결국 이제 선거구하고 같이 맞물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인구 유지가 안 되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선거구가 계속 M&A가 되지 않습니까? 그 과정에서 이제 인구 10만 이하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그 인구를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들을 많이 해요. 하는데 10만 정도 수준이라면 실질적으로 한 8만, 7만 이 정도라고 놓고 본다면 사실 2, 3만 정도 유령 인구라는 것이죠. 그 유령 인구는 우리 추계상으로는 사실은 2.42로 계산되지만 실질적으로는 0.7로 계산됩니다. 그거가 사실은 이제 1.14와 0.98의 가장 중요한 차이다라는 게 저희 얘기고요. 자, 이렇게 이제 몰려드는 친구들이 사실 잘 살 수 있으면 괜찮아요. 괜찮은데 그렇지 않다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한국, 요거 먼저 얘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요 그래프는 아마 많이 보셨을 텐데요. 2014년 여름에 일본에서 이제 아베 정부가 자연 증감 플러스 사회 증감까지 반영해서 최초로 시도한 인구 추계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에 따르면, 이 표에 따르면, 여기서는 이제 모수를, 모델의 계량의 원수를, 즉 20세부터 39세의 가임기 여성이 현재 지방에 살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사회 이동을 해서 도시로 얼마나 많이 나가느냐, 그래서 절반 이상 나간다는 경우를 이제 소멸한다라는 전제를 깔고 이제 대충 분석을 했는데 보시면 1800개에서 한 4개 빠지는 기초지자체 중에서 절반 가까이가 사회 증감을 넣었더니 생각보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소멸화되더라라는 게 이 지도의 핵심입니다. 사실 이제 이 지도가 굉장히 큰 역할을 했어요. 어떤 역할을 했냐면 인구 지도를 못 봤을 때, 그러니까 2012년 12월에 선거가 되고 나서 2013년 1월부터 2년에 걸쳐서 아베노믹스 1.0이 시작이 됩니다만, 그걸 몰랐을 때는 전형적으로 이 낙수 효과적인 정책을 펴게 됩니다. 즉 이제 아베 하면 보수 우익이잖아요. 당연히 이제 시장 친화적인 신자유주의적인 정책을 굉장히 선호합니다만 그 결과 사실은 환차 이익을 누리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환율도 절하시키는 작업들을 하게 되죠. 결국 뭐냐면 위에서 돈을 뿌려가지고 지방권위까지 가게 되는 현상들, 낙수 효과를 기대했었습니다만 그래서 재정도 풀었고 국민도 투하하고 또 구조도 바꾸자라는 역할을 했는데요. 그 지도 한 장 때문에 사실 이렇게 바뀝니다. 왜냐하면 그 소멸이라고 후보가 됐던 지역들이 전부 다 보수 우익들의 텃밭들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직업으로서의 정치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해당 지역이 소멸되면 곤란한 상황에 빠진 겁니다. 그러니 해당 지역이 살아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책들이 2.0 단계에 가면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바뀝니다. 중앙 주도성에서 지방 주도성으로 바뀌게 되고요. 그 결과 이제 로컬 아베노믹스라는 이제 부제가 붙게 됩니다만 이게 이제 인구의 이동을 막자는 쪽으로 넘어가요. 심지어 이런 겁니다. 지금도 목표가 실행이 되고 있는데 적어도 농촌에서 도시 지역으로 넘어가는 사람들을 한 4만 정도 막자.
그리고 도시권역에 사시는 분들을 지방권역으로 내려보내는 걸 한 6만 정도 내려보내자 인간. 그래서 한 10만 명 정도의 사회 증가를 균형적으로 맞추다 보면 어쨌든 좀 잘 되지 않겠느냐, 그런 정책도 지금 실제로 지금 펴고 있고요. 그 결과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출산율은 지금 1.5 이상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느낌이고요. 요약하면 결국 아베노믹스 2.0은 1.0과는 드라마틱하게 정치 철학이 바뀌는 정책을 펴고 있다. 그 이유는 표가 제일 무섭더라. 이런 결론인 거죠. 지방권역이 자기를 지지를 해줘야 되니 지방이 소멸되면 곤란하겠다. 그래서 지방이 살 수 있는 방안들을 실효적으로 가주겠다고 정책을 바꾸게 됩니다. 한국도 저희가 한번 해봤어요. 똑같이 20세부터 39세. 이제 이거는 이제 많은 직능원을 포함해서 몇 군데서 하고 있습니다만 저희도 그 모델을 가져와가지고 한번 돌려봤는데 보시다시피 굉장히 암울합니다. 한국처럼 도시화율이 높은 국가가 없기 때문에 그것을 반영한다면 도시 집중과 지방 소멸은 어쩌면 일본보다 훨씬 더 심각한 상황에 직면할 수밖에 없고요. 특히나 옆에 있는 서울권역을 보시면 거의 대부분 인구가 빠지는 상황 되고 있죠. 우리 주민등록 통계상은 얼마 전에 인구 1000만이 깨졌다고 표현합니다만 주민등록상 그 동대문 상황이 아니고 우리 통계청 기준에 따르면 이미 3년 전에 10만이 깨졌습니다. 그런 식으로 놓고 본다면 굉장히 위험하다. 근데 이 빨간 지역이 뭐냐면 인구가 빠졌거든요. 빠졌다는 얘기는 자연 감소도 발생합니다만 사회 전출도 발생하는 거예요. 즉 젊은 친구들이 일단 시작을 합니다만 소위 주거에 대한 안정성, 주거 비용 때문에 이쪽으로 이전할 수밖에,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사실 이제 서울에서의 주거의 복지가 제공이 되지 않다 보니까 소위 가처분 능력이 부족한, 상대적으로 부족한 현역 세대 같은 경우에는 그들의 수준에 맞춰가지고 서울권역에서는 살지 못하고 바로 옆에 있는 경기도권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됩니다. 경기도권으로 넘어가게 되면 굉장히 일단은 좀 불리해지죠. 왜냐하면 직업과 주거의 공간적 거리감이 커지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출산할 수 있는 환경이 좀 잘 아닌 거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이제 광역교통이라는 정책도 펴고 있고요. 또 최근에 이제 그 광역교통을 확대하는 정책들을 많이 펴고 있죠. 근데 안타깝게도 광역교통이 확대가 됐을 때 이 수혜가 젊은 친구들한테 갈 것인가 아니면 가지 않을 것인가 라고 놓고 봤을 때 제 결론은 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길이 좋아지면 서울에서부터의 인플레가 가장 빨리 그 해당 권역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가장 편리할수록 집값이 뛰게 되고요. 또 해당 권역에 사는 젊은 친구들은 또 다른 지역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그리고 직주 완성이 아니라 직주는 오히려 더 멀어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런 식으로 놓고 본다면 서울이 인구가 감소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디플레이션이면 그나마 돈을 풀면 해결할 수 있다고 표현했습니다만 스태그플레이션은 GDP와 CPI가 거꾸로 가는 현상이거든요. 그 현상은 사실은 정상적인 상황에서 발생하기 어렵습니다. 이유는 한국에서는 바로 주거에 대한 비용, 값비싼 비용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고요. 본인의 소득은 그대로이거나 줄어들고 있는데 지출해야 될 물가의 수준은 늘어난다. 집값의 수준은 늘어난다. 이 엇박자 속에 사실은 서울에서의 주거가 불안해지는 것이고요. 그게 이렇게 지방권역으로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주거 불안이 바로 또 저출산에 직결되는 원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의 인구 문제 본질은요, 이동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동과 비용의 문제인데요.
결국 사회 이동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이 뭘 것인가. 아까 얘기한 2.42명을 낳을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그래도 출산율이 높은 지역의 젊은 가임기 여성들이 해당 지역에서 직업을 갖고 주거를 가지면서 라이프 사이클을 완성할 수 있는 체제를 만들어줘야 하는 게 핵심이다. 또 서울에서는 당연히 수도권에서는 집중의 결과 발생하는 한정 자원의 쟁탈이 아니라 조금 더 여유롭게 살 수 있도록 지방으로 좀 분산시킬 수 있는 방식들을 좀 가져오는 게 바람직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결국 저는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도시권역 집중돼 있는 지역에서는요, 그러니까 압도적인 주거 비용 때문에 격차가 훨씬 더 심화된다는 느낌들이 있고요. 지방에서는 결국 이제 우리 난파선이 되는 거죠. 한번 난파될 것이라는 신호가 있는데 여전히 그 배에 남아있을 사람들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예전에 우리가 지방에서 교육이 깨졌던 거하고 똑같은 것이죠. 교육개혁 때 특정 인구수만큼의 그 초중고를 배치를 하면서 사실 그게 안 되는 지역들 인위적으로 합쳐버렸거든요. 합치면서 사실은 해당 지역에 살려고 했던 젊은 친구들, 그러니까 교육을 시키는 자녀분들이 있는 분들도 다 덩달아 또 이동하게 되는 이런 느낌들을 낳았는데, 결국 지금의 중앙주도의 재정정책, 재정투하형인 지방분권 발전론도 사실 그와 맥락이 똑같다. 그래서 지방 소멸이 사실은 이제 지역 권역에 가면 빈집들, 유휴 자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것들이 사실은 한층 더 빠른 속도로 사회 이동을 유출을 심화시키는 느낌이다. 그래서 이 둘을 찾기 위해서 아까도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중해 거점 도시라는 컴팩트 시티가 최근에 이제 굉장히 많은 대안으로 목격이 되고 있습니다만, 컴팩트 시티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또 뚜렷한 성공 조건들을 우리가 충족을 시켜줘야 되는 것이에요. 한국적 상황에서 컴팩트 시티가 성공할 가능성, 적어도 지금 상황에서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판단이고요. 그렇다면 결국 한쪽의 집중과 한쪽의 과소의 문제를 균형적으로 풀 수 있는, 적어도 주거의 문제에서는 풀 수 있는 방식들을 만들어야 되는 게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2014년에 이제 지도 때문에 아베노믹스, 아베 정부가 바꿨던 정책 중에서 좀 돋보이는 정책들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핵심은 그런 겁니다. 직업과 주거를 안정시키자. 자, 이게 이제 고령화로 넘어가면 직주 안성은 사실은 저출산의 문제고 현역세대의 문제에 포커스를 맞춘다면, 우리의 논점인 고령화로 연결시킨다면 사실은 직주가 아니라 고령화의 직업도 사실 물론 굉장히 필요합니다만 직업보다는 말씀드린 간병과 의료의 문제거든요. 결국 이 생활의 문제와 주거의 문제를 동시에 반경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으로 가져야 된다. 결국 의료와 간병 서비스를 얼마나 생활 반경에서 제공해 줄 수 있는가의 정책들인데, 이런 것들을 쭉 연결시킴으로써 일본에서는 적어도 굉장히 뚜렷한 성과는 아닙니다만 과거보다는 적어도 달라진 형태의 느낌들을 보이고 있다는 생각이 하고 있고요. 그런 대표적인 상징 모델이 이 지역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1월 달에 갔다 왔는데요. 후쿠이에 있는 이제 사바에 하고 이제 도야마에 있는 지역들인데, 별것 없는 동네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도시화 현대화 또 산업화가 되면서 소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던 지역들입니다만 이 지역이 최근 한 10년, 20년에 걸쳐가지고 인구 유출도 막고요. 오히려 사회 전입이 들어오는 형태로 해서 굉장히 뚜렷한 형태를 보이고 있는데 그 핵심이 사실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복지와 바로 주거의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주거와 복지가 같이 연결되면서 굉장히 뚜렷한 형태로 만족도가 높은 지역이 됐고요. 그 핵심이 이제 이런 식의 느낌들입니다. 사실 굉장히 차별적인 지역이에요. 이것들을 그대로 한국에서 적용하기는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식 상황에서 적어나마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은 있을 것 같다. 네. 그래서 이 모델들을 좀 가져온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을 하고요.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인구 이동과 주거복지를 생각할 때 이제 고려사항들인데요. 이건 이제 정책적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만 첫 번째는 누가 할 것인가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고려의 주체가 관련돼 있는데 한국은 여전히 중앙주도성이 굉장히 높은 국가죠. 우리가 자치분권은 벌써 20년이 지났습니다만 실질적인 자치분권은 거의 없는 상황이죠, 사실은. 그런 식으로 놓고 봤을 때 중앙주도성의 효과성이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는 이해 문제에 공감하고 또 바로 직결될 수밖에 없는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을 넣어서 흡수해서 같이 지역의 문제, 공동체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으로 가져야 된다. 그래서 지역 주민이 우선돼야 될 것 같고요. 그런 점에서는 중앙정부보다는 지방정부에 약간의 힘을 더 실어주는 느낌으로 가서 그들 안에서 스스로 자주적인 노력, 자발적인 노력을 통해서 연대구조를 만들고 그 거버넌스가 지방에서 있는 이 여러 가지 자원들을 결합시켜서 복지의 문제를 애초부터 근원적으로 좀 차단하는 형태의 지역 활성화로 연결될 것이다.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 주거복지든 어떤 복지든지 간에 인구 문제와 같이 다 연결시켜서 말씀을 드립니다만 결국 이해관계가 일치하는 사람들을 얼마나 끌어들이냐가 관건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중앙정부는 옆에서 응원해주고 지지를 해줘야지 본인들이 기획하고 실행하고 감시하고 끝까지 책임지는 느낌들은 과거에는 설명력이 있었습니다만 앞으로는 굉장히 설명력이 줄어들 것이다. 결국 핵심은 지역 단위 안에가 자생적으로 살 수 있는 economic gardening 구조를 어떻게 구축하느냐의 느낌이 될 것이고요. 그 뚜렷한 방향은 후속 세대가 가족이라는 카드, 출산이라는 카드를 안심하고 고를 수 있는 굉장히 보이는 행복을 보여줄 수 있는 느낌으로 가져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